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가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 양봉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재차 상승 구간이 크게 나와줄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삼성전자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장 마감 부분에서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미친듯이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세 시를 기준점으로 칠백팔십만 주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사실상 오늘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다고. 그렇기 때문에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외국인들 포지션 자체가 풋 옵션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누적 포지션 자체가 풋 옵션이기 때문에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지만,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다? 콜 옵션으로 포지션이 완전히 바뀌었다, 바뀌지 않았다, 바뀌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보세요. 당장에 이 고가권에서 엄청난 거래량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 고가권에서 사 거래일 동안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함께 보시자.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누구인지를 함께 보시자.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누구예요? 개인과 그리고 외국인 삼 대 주체 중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는 바로 개인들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고가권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다, 붙어주지 않았다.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물량들 지속적으로 천이백만 주 매도했죠. 그리고 사백만 주 매도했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을 이 고가권에서 매도했다, 매도하지 않았다, 매도했다고. 동시에 기관 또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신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이 고가권에서 매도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이 상단 부분에 거의 대부분 개인들의 물량들만 존재를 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한다고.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삼성전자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실질적으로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주체가 누구인지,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과반수 이상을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를 함께 보시자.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함께 바라보셔야 되는데 오십이 퍼센트 이상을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단순히 이렇게만 확인하실 게 아니라 오월 이십팔일부터 당장 어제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함께 보시자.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 메릴린치가 매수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개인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지금 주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있어요, 없어요? 개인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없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제이피모건이 아직까지도 오조 원 넘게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다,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이 앞 구간에서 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를 하고 그리고 재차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이 구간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함께 보셔야 된다고 지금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하는 시점인 십이월 십칠일 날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누가 매수했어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구간 구간마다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다 실려주지 않았다 실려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이 구간 구간마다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죠. 근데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나와준 구간이 어느 구간입니까? 바로 이 구간이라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드릴 수가 있는 건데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하죠. 이때 당시 좋은 호재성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잖아. 근데 이때 당시에 제이피모건의 매도세가 나와주기 시작을 했다고. 어떤 매도세냐? 지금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제이피모건이 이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구간에서 사실상 일월 오일날 백오십만 주 매도를 했죠. 그리고 이 하단 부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이 앞 구간에서 십일월 사일을 기준점으로 얼마만큼의 매도세가 나와줬어요? 십일월 삼일날 삼백이십만 주 매도했죠. 그리고 에이아이 고점론이 제기가 된 뒤에 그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다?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백만 주를 매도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을 가지고 있는 제이피모건이 매도한 시점부터 주가 어떻게 됐어요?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상단 부분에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개인들이 가지고 있다고. 그럼, 그럼 지금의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개인들의 심리를 어떻게든 위축시키기 위해서 오일 이평선을 이탈하는 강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까요? 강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게 개인들의 물량들이 털릴 수밖에 없다고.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외국인들이 지금 물량들을 너무 많이 들고 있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하락이 경직되어 있다, 경직되어 있지 않다. 하락이 경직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실적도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었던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구간에서 어떤 흐름을 보여줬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보시자. 지금 보세요. 실적 발표가 나와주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윗꼬리 양봉 구간이 만들어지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이때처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단기적인 조정 구간을 거친다 하더라도 보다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제이피모건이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미친 듯이 매수를 했고 모든 외국계 창구가 이 아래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겠지만 결국은 뭐다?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사실상 어정쩡하게 매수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당장에 보세요.
오일 이평선이 재차 이 구간을 수렴하는 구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고. 그럼 사실상 개인들 입장에서는 아, 주가가 오일 이평선을 이탈했으니까 급락 구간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근데 사실상 우리가 명확하게 이 최저점 부분 잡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고. 당장 내일, 당장 내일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지금의 이 하락 구간 어떻게 된다? 무조건 매수 기회로 잡아가셔야 된다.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습니다. 왜 그래요? 결국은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오일 이평선을 이탈하는 시점을 만들어낸다고. 지금 이탈 안 했다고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오히려 지금의 구간에서 이 하락 구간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 기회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주가가 눌린 구간이 만들어지는 최저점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 기회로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내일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삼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주가가 하락 구간이 만들어지는 최저점 부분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주가 눌린 구간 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 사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놓치고 계신데 결국은 주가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오일 이평선을 타고 꾸준하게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들이 너무나도 강력한 구간이라고. 근데 사실상 사실상 지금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강력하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건 결국은 뭐다? 단기적으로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강력하게 말씀드리잖아. 지금 고가권에서 지속적으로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건 외국인들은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개인들에게 물량들을 떠넘기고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눌린 구간의 최저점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매수기로 잡아가셔야 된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했지 매도를 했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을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눌린 구간이 만들어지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기가 오더라도 매수하지 못하고 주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어요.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고민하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평선이 한데 모이는 구간에서 당장 내일을 기준점으로 오일 이평선이 이탈하는 시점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럼 개인들 심리상 주가가 단기적으로 아, 오일 이평선을 이탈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손절 물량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손절 물량들 어떻게 된다? 점 부분에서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